안녕하세요. 이산티비입니다. 저희가 오늘 할 것은 바로 드론 날리기인데요. 저희가 사용할 모델은 대호토이즈 팔콘입니다. 와! 자, 이제 드론 날리러 가볼까요? Let's get it!
문화만 좋겠지.
바람이 불면 살짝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기고 갑니다.
슝.
현아, 뒤로, 뒤로. 오, 잘했어.
다시 심기일전해가지고 돌려볼 거예요.
잘하지, 선아.
응.
한 번, 두 번, 세 번.
공중삼회전 성공.
꼬마야 꼬마야 놀이도 해봤어요.
뭐하니? 엄마야, 꼬마야, 땅을 짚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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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야.
추락 엔딩.